정부이사 전자문서 지갑. 이거 궁금했어요. 전자지갑이 뭔지. 그러면은 증명서를 하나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등본 신청하기. 아, 뜨네. 알려드립니다. 이 사무는 전자지갑 증명서로 가능한 사무입니다. 주소 확인하고 전자문서 지갑, 민원 신청하기. 내 지갑으로 가는 건가 그러면? 내 증명서 어디 보자. 전자문서 지갑 처리 완료? 바로 이렇게 된다고? 어? 그렇네. 바로 와있네. 남은 기간 89일. 증명서 보기. 우와, 등본이 이렇게 있어. 우와, 진본, 전. 톱니바퀴는 뭐지? 페이지 전환. 아, 증명서가 여러 장일 때. 그럼 다른 증명서를 한번 또 받아볼까? 자주 찾는 서비스. 병적 증명서. 병역상 신청하기 해보자. 병적 증명서. 용도, 경력 확인, 온라인 발급. 전자문서 지갑을 클릭해주면은 전자문서 지갑으로 신청하기. 전자문서 지갑. 내 증명서. 오, 두 개 있네 딱. 병적 증명서, 주민 등본. 병적 증명서 잘 와 있고. 오, 다운로드도 돼? 이미지로 다운되는 건가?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이 비밀번호라는 게 지금 이 문서를 다운로드 받아서 그 파일에다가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는 거구나. 다운로드 됐네. 오. 그래서 지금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에는 비밀번호가 생겨 있고, 열람용. 오. 전자문서 지갑. 받은 증명서 보낸대요. 보내볼까? 누구한테 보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기관에 보낼 수 있고, 행정기관. 오, 기관에서 그럼 전자문서 지갑으로 내가 보내주겠다 했는데 거기서 오케이 하면 이걸로 보낼 수 있는 거구나. 다른 전자문서 지갑을 가진 얘한테 보낼 수도 있고, 내 지갑 주소도 있던데. 아, 메일이나 이 QR코드를 또 이제 메일이나 SNS로 보낼 수 있고, 지인한테도 보낼 수 있겠네 그러면. 근데 정부이사 앱 좋다. 우와, 내 정보가 다 나오네. 연금 가입기간, 착한 운전, 국가자격증, 여권 만료, 운전면허 갱신, 휴면 예금. 아, 자고 있는 예금도 확인해줘. 와, 좋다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엄마한테 깔아드려야겠다 이거. 야, 나의 생활정보 보는 게 너무 재밌다. 내가 잊고 살 만한 걸 딱 여기다 정리를 해주네. 되게 유용하다.